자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키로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역시 노시안 키우기 진행할 텐데 어느덧 리그 중반까지 왔습니다 팀 성적은 영상 마지막에 보여드리고 긴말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해 보죠 Let's do it! 자 이번에 원정 4연전 캔자스 시티라 진행합니다. 원정 첫 경기 첫 타석 2사 주자 없습니다. 자완이네요 3발. 빠지면서 I LOVE YOU 자완투스 자완투스는 치기가 너무 편해요 선취점 퀸자스 시티가 2점 먼저 뽑고 갑니다 무사 주자 1루 이번에도 좌익수 앞에 안타 아 편하다 슬라이드 생각 안 해도 되니까 너무 편해 7회 초2 4 주자 1리루 저로의 찬스다 하지만 우완투수가 나왔네요 우샤 잡지마라 더더더 더, 더 빠져라 더 빠져라 캔자스 시티랑 첫번째 경기 패배합니다 이 패배는 우리가 잘 놀고 너무 많았어 나 역시도 찬스 때 제대로 오친거 완성합니다 다음 경기 바로 가겠습니다 캔자스 시티랑 4연전 두번째 경기 에이사 주자 1루부터 시작합니다 살짝 빗겨 맞은 타구 플라이 아웃. 4대0으로 치고 있어요. 이번에도 초반에 점수를 많이 주는데 따라가야죠. 히튼 런! <목소리> 오케이 3루수 빠른 타구 못 잡으면서 내야 안타 성공합니다 무사 주자 없습니다 주자 없을 때 살아나가야죠. 오샤 위스 잡지 못할 것 같은데 잡네요. 이렇게 우리 팀 점수 아직도 못 뽑은 상태에서 9회초 무사 주자 없습니다. 박나이 부러지면서 호수가 잡아내네요. 캔자스 시티한테 2승을 먼저 내주고 마네요. 아쉬워요. 우리 팀 분발해야 돼요. 캔자스 시티랑 4연전 3번째 경기. 선지점 1점 먼저 뽑았어요. 저희가. 1사 주자 없습니다. 그렇지. 유역 스키 살짝 넘기면서. 중견수 앞에 안타. 왼손 투수는 쉬워. 6회 초. 2사 주잡 없고. 으쌰! 의이스 뒤로 쭉빠습니다 펜스 원 바운드 꽂히면서 이루타 무사히 이루타 좋습니다. 자 우리 팀 승기 잡고 있어요. 4대 2로 이기고 있고 2사 주자 2루 노시아는 고의사구 걸어 나갑니다. 4번 타자한테 찬스를 주면서 2사 주자 1루 게스 달려 게스 달려. 야 다이빙하지만 못 잡았어요. 나는 여기서 3루까지 걸어나가면서 1점 추가! 5번 타자, 2, 4, 주자, 1, 3루! 와, 연속적으로? 못하네요. 그리고 우리 팀은 2연패에서 끝나면서 4연전 1승 챙겨옵니다. 첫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에서도 확실히 우리가 승기를 가져올 수 있었는데 잔루가 많으면서 승리로 가져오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번에 찬스를 많이 살리면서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원전 경기 3연전 미네수타 트윈스랑 진행합니다. 1, 4, 2루부터 시작하네요. 가자! 아니, 저풀 때문에 공이 안 보여, 높은 공. 그렇지! 우익사패 안타 치면서 2루자 홈까지 가볍게 들어옵니다. 아니, 저기 빛 때문에 공이 안 보이는데 이걸 치네. 1점 뽑았는데 미네스타가 2점 뽑으면서 역전했네요. 무사 주자 없습니다. 빠르게 타이밍 잡으면서 좌익사패 안타. 뭐 하냐, 쟤 <laughs> 저거 수비 뭐 하는 거야? 2점 더 도망갔어요. 4대 1. 이러면 안 되는데. 2사 주자 없습니다. 야, 좀 따라가자. 뿜샷! 아 이런 슬로우 커버를 윅스 플라이 아웃 오 뭐야 깜짝 놀랐어 11대1 이번 경기는 끝난 것 같습니다 9회 초 무사 주자 없습니다 어, 공이 엄청 흔들려서 오는데, 슬라이더네! 자, 이렇게 아까 점수 봤죠? 11대 1, 3연전 첫 경기 패배하면서 다음 경기를 준비하러 가죠. 미네소타랑 두 번째 경기, 1, 4, 주자 1부터 로 시작하네요. 이번 경기는 잡고 갑니다. 아, 제대로 못 따라갔어. 3회 초, 1, 4, 주자 없습니다. 아니 진짜 뻥 치고 저거빛 때문에 공이 안 보여. 다 와가서 공이 보여. 어우, 어우 짜증 나. 그렇지만 우리 팀3대0 이기고 있어요. 2-4 주자 1로 오케이 빛도 다 가려졌다. 너넨 디 졌어. 빠져라 무사 주자 1루. 자 이게 마지막 타석일 것 같은데 안타 쳐야 돼. 그렇지 우주만 갈라주면서 1루 주자 홈까지 들어올 것 같고. 나는 2루에서 멈추면서 1루 주자는 가볍게 홈까지 1타점 올립니다. 1승 1패 동률입니다. 다음 마지막 경기에서 1승을 추가하고 위닝 시리즈 달성해보죠. 오케이, 마지막 경기입니다. 1사 주자 1루. 응샤센스정명우사 주자 1루입니다. 아하하하하 <laughs> 울고싶다 돌아왔습니다 1대1로 비기고 있고 무사 주자 없습니다 음샤 저거 따라가면서 땡겨버렸어 그냥 중견수 앞에 안타 방금 슬라이더 볼인데 그냥 땡겨버렸어 8회초 2사 주자 1,3루 근데 이거 제가 볼때는 걸을거 같아요 하나 둘셋뿅 오케이 타이밍 제대로 맞았고 라이언 타격 좋아 3타수 2안타 괜찮아. 3진 먹을 수 있어. 그래. 3진 먹을 수 있었어. 그래도 우리 팀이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1대1 균형을 깨면서 원정 3연전 2승을 거두고 위닝 시리즈 가져옵니다. 다음 경기 바로 가겠습니다. 템파베이 레이스랑 진행하는데 같은 리그에 속해 있어요. 이런 팀은 우리가 눌러 줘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깔끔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가자, 시원아. 1사 주자 1로 좌익스 h 라이 a r l e 다 선취점 뽑아 주면서 1대 0으로 이기고 있죠. 1사 주자 2루 빠지면서 이루자 불러 드립니다. 뒤뛰 받죠. 오, 회크하는 것 봐. 1타점 적시타 좋아요. 좋다 좋아. 3대 1. 5회 초 1사 주자 2루 공략이 잘한데. 오 아, 내가 바랬던 건 이게 아닌데 5대 8로 역전당했네요. 센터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 뒤로 넘어가는 썰러 홈런. 가볍다, 가벼워. 간만에 터지는 홈런 시즌 2 8 홈런 다이스배트 자 1점 차까지 따라갔는데 결국 템파베이한테 첫 경기 내주네요 아쉬워 우리가 이기고 있었는데 역전을 당했잖아 뭔가 집중력이 좀 부족했습니다 다음 경기 바로 가겠습니다 원정에서 진행되는 템파베이랑 두 번째 경기 1사 주자 1루 전 경기 홈런 쳐서 타격감 좋아요 이것도 괜찮은데 잡네 어 너무 잘 맞았는데 삼루수 정면이야 아 사이드암이었어. 아이 몰랐어. 어 다행입니다. 이번 경기 노시안이 안타를 못쳤는데 다행히 우리 팀 점수 지키면서 1승 바로 챙겨옵니다. 2대 0으로 이겼네. 깔끔합니다. 다음 경기 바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원정에서 진행하는 템파베이랑 마지막 경기. 이번 경기 잡고 가야지 좀더 편해집니다. 깔끔하게 트와이스 앞에 안타 선취점은 우리가 먼저 뽑았어요 1대0 하지만 지금은 3회 초 무사 주자 1루빅 찬스 병살만 치지마 괜찮아 괜찮아 병살만 안 쳤으면 됐어 에 언더베이스 뛰면서 질루타 나이스 1점 더 추가됐네요 2대0 1사 주자 1루 안타 한번 보여줘요 아하! 버스 좋고 5대0으로 이기고 있어요 그렇지! 인인! 인. 오케이! 깊이 빠졌다! 아 근데 펜스 바운스 처리 뭐야 좀더 이상한 대로 빠져야지 3루타까지 갔는데 그래도 2루타 좋습니다 템파베이란 경기 위닝 시리즈 달성하면서 원전 경기 마무리합니다 5대0으로 깔끔하게 이겼어 1차전이 좀 아까워 역전패당한 건데 수입을 할수 있었는데 못했다는 게좀 아쉽지만 위닝이 어디입니까? 좋습니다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어리어 에스 55승에 30패 양키스가 그 다음인데 50승에 37패 저희랑 6경기 차이 납니다. 마지막 경기했던 템파베이 레이스 47승 38패 그 나머지는 볼 필요도 없어요. 올라오지도 못할 팀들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팀 성적을 한번 보면은 제가 레버를 내릴 테니까 천천히 한번 보세요. 전체적으로 타율이 3화에 넘는 타자는 지금 현재 노시안밖에 없는데 꾸준히 이기고 있다는 것도 신기해 그리고 우리 팀 투수 로드리게스 얘가 초반에 죽을 썼는데 많이 올라왔어요 1선발 불타고 있죠 2선발 민수 얘가 좀 문제야 내가 에이스라고 칭송을 해 주는데 초반에는 그렇게 잘하더니 중반쯤 되니까 얘가 체력이 좀 떨어졌는지 좀 죽을 쓰고 있습니다 연놈은 모르겠고 잘못 봤습니다 웰스 i 빈 준수합니다. 광월들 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시안 성적 짧게 보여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노시안 성적 빠르게 갑니다. 69경기 뛰면서 안타 91개, 홈런 28개, 타점 58타점의 파율 3알 2푼 9리 OPS 1.079, 2루타 16개, 3루타 2개까지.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